최근 도시농업이 활발해지면서 도심 양봉장도 부쩍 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도 시민들이 만든 도시양봉대학이 개교식을 가졌습니다. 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심 한복판에 벌통들이 등장했습니다. 안을 살펴보면 벌들과 함께 달콤한 꿀이 가득합니다. 양봉을 배우는 더불어 도시 양봉대학의 캠퍼스입니다.
상당히 재밌지 않습니까? 도시에서 벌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을 것 같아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 도시 양봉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 참석했기 때문에 모두가 다 신기해라고 하고.
도시 양봉은 이제 새로운 시도는 아닙니다. 수도권과 지방 대도시를 중심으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고 광주에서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시민들이 모여 아예 학교를 만든 건 광주에선 처음입니다. 학교를 만들자 공무원부터 사업가, 교사까지 관심 있어하는 다양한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수강생들은 사십오 년 양봉 전문가 오금석 총장을 중심으로 교육부터 관리, 꿀 생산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하게 됩니다.
이 도시 양봉을 하게 되면은 농약 피해가 별로 없어요. 벌들이. 벌을 키우게 되면 자기 직업을 가지고 꿀을 생산해서 어, 그걸 팔아가지고 용돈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을 보면서 운동이 돼야 이게. 그러나 봉침이나 프로폴리스를 먹게 되면 건강에 좋아. 그래서 그, 그 저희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그런 직종이지 않느냐, 양봉을. 예, 판매도 좀 해보고 또 이웃끼리 또 나눠 먹어보고.
생태계 보전과 함께 달콤한 꿀까지 얻을 수 있는, 더불어 이웃들과 화합까지 다질 수 있는 도시 양봉대학. 앞으로는 어린 학생들의 교육의 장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야외 체험교육장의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 씨엔비 뉴스 김현입니다.